네, 알투카라반 정비센터입니다. 먼저 제가 그 영상을 남겼던 그 차량을 정비를 한 거고요. 보시면 이제 알코 정품 쇼바 교체했고요. 그 다음 이제 허브 베어링을 알코 정품으로 교환을 한 상태입니다. 그때 돌렸을 때 소리가 엄청나게 났거든요. 네, 안 납니다 지금. 이게 맞는 거죠, 이게. 네. 예, 소리가 안 나고 되게 부드럽죠. 이제 제가 이제 브레이크 슈의 유격 간격을 다시 조정할 거고요. 이 간격 역시 좌우가 정확하게 맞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케이블이 동시에 똑같은 양이 당겨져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어링 같은 경우도 한쪽이 문제에 따라서 한쪽만 교환하는 거는 저는 비추천드려요. 100% 이제 서로 노후되는 양이 보통 비슷하거든요. 지금 이제 반대편도 이제 제가 교환을 했는데 반대편도 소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쪽은 이제 미리 영상을 찍었었고, 그래서 교환을 하게 되면 이렇게 부드럽고 전혀 유격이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 너트, 허브 베어링 허브 너트거든요. 이거는 원래는 이제 한번 풀고 나면 재사용하면 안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새 걸로 교환하는 게 맞고요. 그만큼 얘를 수시로 막 풀을 이유는 없다는 거죠, 하기사. 근데 이제 말 그대로 보시면 약간 타원형 느낌의 게 나죠. 얘가 이제 딱 조정이 되고, 토크렌치로 정확하게 쪼아야 됩니다. 매뉴얼에 있는 토크 값으로. 그러지 않으면 말 그대로 위험을 끌어안고 운행하는 거죠. 대부분 이제 저 이쪽에 와서 보시면 이게 이제 빼낸 거거든요. 이걸 빼낼 때는 보통 다 유압 프레스로 해야 됩니다. 유압 프레스로. 이렇게 유압 프레스로 작업을 해야 되는 상태고요. 그래야 깨끗하게 손상 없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이게 반대편 거고요. 보시면, 예, 얘도 유격이 막 느껴져요. 예, 베어링 굴러가는 게. 이게 이제 그 촬영할 때 당시에 그쪽인데, 보시면 이제 구리스가 떡칠이 돼 있는 상태에서 아주 그냥 다 다시 흘러나왔죠. 이거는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임시방편. 예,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이제 보통 정품은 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세트로. 그리고 이제 주황색이고, 여기 마크에 이제 여기에 마크가 찍혀 있죠. 알코라고 찍혀 있습니다. 이쪽에. 다 이렇게 정품은 이렇게 나오고 세트로 나오거든요. 예, 키하고 다. 요 세트를 그대로 이제 교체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한 세트를 교환한 거고, 이제 쇼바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저희 센터에서는 저는 솔직히 안전에 관련된 게 되게 좀 민감하다고 생각하고요. 옵션도 당연히 중요하긴 하겠지만 옵션은 솔직히 말해서 조금 불편할 뿐이지, 하지만 이 안전은 절대 미루시면 안 됩니다. 예. 이게 이제 제가 이 토크렌치, 큰 토크렌치를 이제 다시 쪼을 건데, 그래서 항상 기본적인 안전에 관련된 부품은 늘 보유하고 있고요. 브레이크는 일단은 전반적인 연수와 키로수, 그 다음에 이제 외부의 드럼 상태를 보고 열이 너무 많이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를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점검이 필요하면 분해를 합니다. 꼭 분해를 해서 눈으로 봐야 되고요. 눈으로 보아야지 이제 뭐 문제가 있는지 아닌지를 금방 알 수 있고요. 봐야지 이제 고객도 이제 직접 볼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알투카라반 정비센터는 운행 안전과 관련된 부품은 다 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정비를 이루어지고 있고요. 뭐 부품 때문에 뭐 이런 안전에 관련된 부품 때문에 뭐 몇 달씩, 뭐 길게는 뭐 어떤 손님은 뭐 6개월 이상 뭐 기다렸다는데 브레이크 슈 바로 패드라는 거 그거 한번 교환하려고, 예, 그럴 일은 없습니다. 항상 보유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정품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서없이 이야기했고요. 이 허브 베어링, 브레이크, 드럼, 차축 쇼바, 예, 바퀴가 굴러가는 이 장치입니다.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거는 개인이 한다기보다는 꼭 전문적인 정비를 하는 센터에 맡기셔서 정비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요점 강조하고 싶어서 영상 남깁니다. 이상입니다.